자, 요 이미지를 해볼 텐데요. 자, 요 이미지를 보시면은 원본 이미지는 이렇게 인물 사진입니다. 그 사진인데 요 앞에다가 이제 텍스트로 디자인을 한 거예요. 이렇게 텍스트 이용을 해서. 근데 여기 지금 하얀색 종이 카드가 있죠. 카드인데 이렇게 글씨로 펀칭된 느낌을 줬고요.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은 그림자 효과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러면 일단은 그 하얀색 카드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얀색 카드 뭐로 만드시겠어요? 자, 요 도형 tool로 만들면 되겠죠. 뭐. 그렇죠? 도형 tool. 도형 tool 중에서 여기 보시면 Rounded Rectangle Tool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Rounded Rectangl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적당히 크기를 잡아줍니다. 잡아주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요 라운드 이 지금 보시면 여기 이 Rounded Rectangle Tool을 선택을 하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radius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곡선의 호의 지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좀 많이 둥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호의 두께를 많이 주시면 돼요. 지금은 한 30 정도 적용을 해줄게요. 30 정도. 그래서 이 정도 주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지금 흰색으로 처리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흰색이 되려면 색깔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Rounded Rectangle Tool의 옵션 바에서 적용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Properties에 똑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Properties에서 하셔도 돼요. 뭐 양쪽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곳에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아까 혹시 path로 선택되어 있으신 분들은 얘를 shape로 바꿔주시고 다시 그리셔주셔야 돼요. 지금은 shape를 그릴 거기 때문에 혹시 path 상태로 그려주신 분들은 지우시고 다시 그려주세요. shape으로 선택을 하시고. 자, 그러면 색깔을 일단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색깔을 흰색으로 변경을 해주고 주시고요. 꼭 흰색으로 할 필요는 없으세요. 여러분들이 뭐 난 노란색으로 하고 싶다. 그럼 노란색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그리고 이 테두리는 없어야겠죠. 테두리는 none을 선택을 해주세요. 테두리는 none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Move Tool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옮기다 보면 이렇게 핑크색 선이 나온다 그랬죠. 이 핑크색 선의 의미는 중앙 정렬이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센터에다가 맞춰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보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를 옆에다 좀 띄워놓고요. 놓고 작업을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뚫릴 글씨를 적용을 해야 되겠죠. 뚫릴 글씨를. 그래서 Type Tool, Horizontal Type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Horizontal Type Tool.
선택을 해주시고, 자, 매거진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매거진 써주시는데 얘를 자, 일단은 이렇게 가로로 쓸 게 아니라 얘를 이제 세로로 기울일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자, Alt 키 누르고 상하, 그러니까 글씨를, 요 레이어를 여러분들이 더블 클릭해서 글씨를 선택을 하시고요. Alt 키 누르고 상하 버튼을 누르시면 행간이 조절이 되고 좌우 버튼을 누르시면 자간이 조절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자간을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좀 모아서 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도 적당히 크게 해줍니다. 그리고 역시 여러분들이 행간이랑 자간은, 그러니까 행간이 자간보다 넓으면은 별로 보기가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행간이 조금 더 자간보다 좀 떨어뜨리는 게 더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세로로 세워야 되겠죠? 예, 그러면 컨트롤 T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bounding box가 생겨요. 그 다음에 모서리, 이렇게 모서리에 마우스를 가져가셔서 회전을 시키시는데 Shift 키를 누르면은 90도로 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위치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위치를 지금 스냅 기능이 켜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를 이렇게 자꾸 옮기실 때는 얘가 자꾸 이렇게 많이 움직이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움직이시고 싶을 때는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한 픽셀씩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로 해주시고요. 자, 되셨으면 이제 엔터키 눌러서 픽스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이 흰색 종이 부분을 구멍을 내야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글씨를 클릭을 해요. 글씨를. 자, 그러면 지금 글씨가 딱 선택이 됐죠. 네, 그러면은 요 글씨 눈을 끄시고요. 그러면 지금 요 밑에 아래에 있는 흰색 그 카드 만드신 거 선택을 하신 다음에 Delete 키 누르면 되겠죠. 그죠? 자, Delete 키 누르면은 지금 보시면 작동이 안 되죠? 왜 그럴까요? 얘는 지금 스마트 오브젝트 상태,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일반 레이어가 아니라 쉐입 레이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얘를 쉐입 레이어. 그러니까 이 쉐입 레이어니까 얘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네, 일반 레이어로 바꿔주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일반 레이어 여러분들 바꾸실 때는 레이어 지금 여기 이름, 요 이름 있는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세요. 이름 있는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시고 Rasterize Layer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Rasterize가 일반 레이어로 바꾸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Rasterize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Delete 눌러주시면 글씨 부분이 이제 뚫리가 되죠. 다 되셨으면은 선택을 해지하려면 예, 여러분들이 컨트롤 D 눌러서 선택을 해지하시면 돼요. 지금 이런 식으로 뚫린 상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조그만 글씨로 써 있는 럭셔리 라이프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글씨 선택하시고 Alt 키 눌러서 위아래 방향키 조절하셔서 행간 조절하시고요. 자간은 좌우 방향키 눌러서 자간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펀칭을 해야 되죠. 뚫어야 되니까 아까처럼 글씨 영역을 selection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컨트롤 키 누르고 요 T자, 레이어에 있는 T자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layer T자 클릭하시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글자가 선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요 종이 하얀색 카드 선택을 하시고 Delete 자, 눌러주시면은 펀칭이 됐죠. 그렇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림자를 만들어 볼 겁니다. 지금 이제 선택이 됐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그림자를 넣어볼게요. 그림자도 여러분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림자를 넣는 방법도. 제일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거는 레이어 스타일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레이어에서 레이어 스타일 가서 여기 보시면 이제 드랍 섀도우가 있죠. 이렇게 넣는 방식도 있는데 오늘은 좀 다른 방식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할게요. 그래서 컨트롤 J 해서 복사를 해주시고요. 얘 이름을 바꿔줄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섀도우라고 일단 바꿔주겠습니다. 그림자. 그리고 그림자는 색깔이 검은색이니까 얘를 invert 시켜서 검은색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레이어, 이미지, adjustment, 그래서 invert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검은색으로 이렇게 바뀌죠. 자, 그러면 얘를 그림자니까 얘는 이제 레이어 순서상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내려주고 저희가 작업을 위해서 위에 있는 하얀색 카드는 눈을 잠깐 꺼줄게요. 꺼놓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그림자를 줄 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필터로 가세요. 필터로 가시면 여기 아까 저희가 블러 갤러리 사용을 했었죠. 그렇죠? 블러 갤러리에 보시면 Path Blur라는 게 있어요. Path Blur. 얘를 쓸 겁니다. 아까 Tilt Shift 사용을 했었잖아요. 근데 저희 지금 이제 Path Blur를 쓸 거예요. 그래서 Path Blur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여기 뜨죠. 창이 여기 뜨는데, 자, 여기서 이제 지금 블러가 지금 블러 스피드 값을 한번 조절을 해보세요. 지금 블러가 적용이 되죠. 그리고 taper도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 이렇게 이 블러가 적용되는 느낌이 달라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화살표가 있죠. 화살표. 지금 잘 보시면은 요 가운데 화살표가 있어요. 그렇죠? 이 화살표의 방향을 이렇게 그림자 방향이 되도록 조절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끝을 잡고 여러분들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림자의 길이를 스피드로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절해 주시면 돼요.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 centered blur라고 돼 있죠. 이걸 체크를 끄셔야 됩니다. 얘는. 그래야지 그림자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정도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OK를 누릅니다. OK를 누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블러 처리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레이어를 여러분들이 눈을 켜보시면요. 자, 이렇게 그림자 효과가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그림자가 좀 자연스럽게 적용이 되려면 블렌드 모드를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오버레이 정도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오버레이로 바꿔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검은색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검은색이 아니고 밑에 있는 배경 색깔과 이렇게 살짝 섞여서 약간 그 푸른 그런 그 컬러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요거를 아까 이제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환을 안 시켰는데, 만약에 이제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환을 시켜주고 하시면 뭐 그림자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바꿔줄 수 있겠죠. 자, 이왕에 한 거니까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경을 해놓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요 섀도우를 컨트롤 Z에서 되돌리시고요. 얘를 스마트 오브젝트화 시켜놓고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블러의 방향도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그러면 지금은 이제 스마트 필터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요 예를 들어서 뭐 그림자를 더 길게 넣고 싶다. 그러면 블러 갤러리 가서 더 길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길게 조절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뭐 방향도 언제든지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한 것처럼 블렌드 모드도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어 스타일로 만드는 그림자 느낌이랑은 또 다르죠. 그렇죠? 좀 더 다른 느낌의 어떤 그런 그림자를 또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